카페 모카 하나, 카페.
그렇게 아니 그렇게 많은데.
아, 안 쓸 거지.
블리가 아 이러고 있으면 안 돼, 블리야.
어? 어, 맞아.
어, 여기 봐야 돼, 알겠지?
여기 보, 여기 봐 하는 거 그것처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게 뭘까?
어, <laughs> 아,
응? 이건 작은 날개.
뭐라고?
어?
어? 뭐라고?
이거니 이거 작은 날개.
어, 이게
이 작
편하게 있고,
뭔데?
이게 오리 오리 날개.
새야?
오리 날개인데 우리 닭, 닭 먹으면
해야?
어.
이 긴 거 하나 있고
어,
이렇게 있지.
이렇게 있는 건데 이게 그 앞, 앞부분.
어, 어. 어, 이게 오리라고?
어, 오리 이거 맛있는 거 기름 잘 잘 나오는.
블리 잠깐만 보고 오빠 이쪽으로 오고 찍는 오빠가 이제 이쪽으로 가지.
어, 어, 그치, 그치.
지금 막고 있으니까.
나는 일로 가고.
앉아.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지.
어우, 어우, 너무
그렇지.
오, 아따 좋아하네.
멋있어.
날, 날.
그렇지.
그렇지.
너무 멋있어. 어이구.
야, 이거 입마개를
야, 이제 이거 촬영 시작하면 풀어야 돼. 지금 아직 소민이가 안 나왔으니까. 성이 너는 저기서 딱 입구 막고 있어.
네.
혹시
카메라가 거의 얘보다는 오빠 눈높이 정도 맞출 거야.
분리 옷이 조금 이런데 제일 위험한 자세야 지금 이게. 이러고 있다가 지 마음에 안 들면 이제
힘드니까 젊은 애들은 하는데.
야,
얘, 얘는 그렇게
아, 귀여워. 어머, 좋아하는 것 봐.
좀 풀고 입구 딱 잘 막아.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
참나.
저기 저기 봐.
오빠 조금 이따가 얘
하나, 자,
어, 어.
증명사진도 한번 찍자.
여기 하나, 자,
둘, 셋.
블리 너무 귀여워.
어,
분리.
미치겠다.
야, 너 뭐야? 뭐야, 엑스맨이야?
알았어, 알았어.
아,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잘라.
오케이. 오, 어이구, 오우,
어머, 어머, 뭐 소리 봐.
에이에스엠알?
오. <laughs> 야, 대박이지?
아니, 저 조용하던 애가 막 아그장.
어이, 맛있어.
아니, 저 목뼈를 저렇게 먹.
어, 바로 없어졌어.
어우, 없어지는 사람이네.
블리야, 아, 야, 새끼야, 이 씨야, 다 떨어뜨리고.
순삭인데 순삭?
어?
이거 어때? 이거 포테토칩.
블리?
네, 네 입장에서 이게 포테토칩이지?
오야, 블리 잘 나왔어.
그래? 자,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여기 앞에 봐, 여기 봐. 여기 봐.
어, 분리가 왜 여기만 볼까 궁금해하지 않을까요?
아, 일로 와.
아, 저기 봐.
이거 봐, 이거.
이제 여기, 여기, 여기 딱 찍어야 되겠네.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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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 자, 카메라.
액션.
어허. 이게 양 부채.
양, 그 마지막 하이라이트지.
자, 진짜 모양이 부채처럼 생겼죠?
아하.
양 부채.
뭐, 마지막.
그 다음에 요거는 오징어 다리. <laughs> 아니죠? 귀, 귀 슬라이스.
돼지기.
응. 오케이. 아, 아. 힘을 이길 수가 없네, 힘을. 가자. 야.
기다리면서 안절부절.
간식은 인내심.
<laughs> 발, 발 한 짝은 왜 그래요? 발, 발은 왜?
마음을 숨길 수가 없구만.
야, 이거. 아, <laughs> 아, 당했네. 야, 이거 부채 싸.
부채표!
자, 부채 싸.
부채표 가스 활맹세!
싸.
부채.
저가 아빠, 아빠 저기.
부채. 나부터 맛을 한번 보고. 아, 야, 너무 딱딱해, 너무 딱딱해.
아이.
음, 그냥 뭐라고 해야지? 그냥 소고기 약간 그 기름 맛? 아.
오호.
오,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물어보네요. 부채표 저거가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죠?
저거는 우리 사이트를 들어가 봐야죠.
아, 들어봐, 이제 들어봐요.
<laughs> 나도,
어. 네,
자, 지금 사이트 밑에 나갈 거예요, 그러면.
어, 나도 잘 몰라.
예.
아, 어, 내가 가까이 먹으면 불편한가 봐, 자꾸.
한 바퀴 돌려 먹네. 운동, 운동장 한 바퀴 돌면서 먹는 거 봐.
운동장이야?
어.
어머머머.